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여러분의 발품 친구 강원 옥수수입니다. 제가 여기 나와 있는 곳이 둔내인데요. 둔내를 쭉 돌다 보니까 아주 좋은 자리입니다. 여기 그 둔내 지금 여기 밑에 보이는 저 국도 모퉁이를 이렇게 돌아가면 바로 그 시내가 시작이 됩니다. 그 시내하고 굉장히 가까운 접근성 좋은 전원주택 단지가 되겠습니다. 지금 여기 터를 이렇게 네 터로 닦아 놓으셨네요. 지금 보니까 여기 맨 위에 터가 있고요. 아래 두 번째 터가 있고 세 번째, 네 번째 이렇게 해서 터를 닦아 놓으셨습니다. 굉장히 예쁘게 잘 닦아 놓으셨습니다. 이게 땅도 충분하고요. 지금 보니까 보통은 뭐 한 200평 뭐 이렇게 해서 갈라 놓으시는데 지금 보니까 아주 넉넉하게 이렇게 해 놓으셨네요. 주변이 이렇게 삥 둘러서 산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. 저기 아주 소나무 군락지죠. 주변이 다 이 소나무입니다. 환경이 참 좋죠. 그래서 생활 편의성하고 접근성도 좋고, 그 다음에 주변에 이제 이렇게 자연하고 딱 맞닿아 있는 그런 좋은 자리가 되겠습니다. 여기다 그냥 전원주택 하나만 예쁘게 딱 지어 놓으시면 너무 좋을 것 같죠. 앞에 저렇게 탁 트인 전망이 있고요. 그래서 지금 저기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KTX가 지나가는 선로가 저기 있습니다. 뭐 많이 다니진 않아서요. 저게 뭐 시끄럽거나 이러시지는 않을 겁니다. 아마 조용한 마을이고요. 자, 보시면 제가 맨 위에 터에서 아래 터를 지금 비춰드리고 있는데요. 위터 아래 터 뭐 이렇게 단차도 굉장히 높아서 뭐 앞쪽에 집을 짓는다 그래도 크게 뭐 방해받으실 것 같지는 않습니다. 자, 좋네요. <laughs> 예쁘네요. 자, 저희들은 항상 보면 그 땅 현재 모습을 보질 않습니다. 여기다가 이제 집이 싹 이렇게 예쁘게 지어 놓으신 집을 앉혀보죠. 마음속에서. 너무 예쁠 것 같습니다. 주변 환경도 너무 좋고요. 자, 대략적인 개요 말씀드리면요. 여기는 그 횡성군 둔내면이고요. 둔내 시내하고 굉장히 가깝죠. 여기서 한 10분, 뭐 제가 볼 때는 걸어서도 10분 정도면 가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 모퉁이를 이렇게 돌아가시면 바로 시내니까요. 그 다음에 향은 아주 정남향입니다. 굉장히 좋습니다. 향이.
그리고 해발이 530여 미터 정도가 되니까요. 굉장히 쾌적한 해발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기본적으로 토목이 다 되어 있습니다. 지금 집만 오셔서 지시면 되죠. 하수도 지금 저 보시면 맨홀 다 보이시죠? 하수 다 해 놓으셨고, 수도는 이제 곧 연결이 될 겁니다. 수도도 다 연결해 드릴 거고요. 저기 들어오는 길, 그것도 다 지금은 포장이 안 됐지만 저것도 이제 다 포장 계획을 가지고 계세요. 그래서 오셔서 정말 딱 집만 지으실 수 있게끔, 예, 그렇게 해 주실 겁니다. 맨 위에 땅이 지금 요 땅이죠. 요 땅이 483평이 되겠습니다. 굉장히 큽니다. 뭐 집 하나 지시고 텃밭, 뭐 창고, 뭐 차고 이렇게 지셔도 넉넉한 그런 땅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요 아래 땅이 352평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그 밑에 270평 땅이 하나가 있고요. 맨 아래에 349평의 땅이 있습니다. 그래서 네 터가 지금 이렇게 예쁘게 닦아 놓으셨고요. 오셔서 보시면 더욱 좋습니다. 이게 화면에서 느끼실 수 없는 부분이 틀림없이 있거든요. 그래서 오시면 요 도심지랑 가까운 것도 굉장히 참 좋은 장점이고요. 또 교통 좋죠. 여기 뭐 KTX까지 걸어 나가셔서 거기서 뭐 서울 가는 KTX 타거나 아니면 강릉 갔다 오시는 거나 뭐 하고 다시 걸어 들어오셔도 되죠. 굉장히 좋습니다. 뭐 마트 걸어 나가셔도 될 것 같고, 뭐 차 타면 뭐 3분이면 금방 뿅 하고 나가는 그런 거리니까요. 되게 좋죠. 지금 보시는 것처럼 조용합니다. 조용하고 따뜻하고 아늑한 그런 땅이 되겠습니다. 옆에는 저렇게 아주 키 큰 아주 푸른 소나무들이, 예, 좋죠. 저 파란 하늘하고 어울려서 너무 좋습니다. 공기 좋고 또 해발 요즘 높은 거 찾으시는 분들 많은데 해발 540m 정도 되니까 해발도 너무 좋고요. 느낌이 참 좋은 땅입니다. 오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고요. 오시면 제가 즐거운 마음으로 안내하겠습니다. 요 땅 관심 있으신 분들, 이것저것 뭐 가서 땅을 사고 뭐 또 공사를 해서 뭐 토목공사를 하고 또 건축 설계를 하고 뭐 해서 여러 가지로 막 이렇게 복잡하신 분들 있잖아요. 예, 그런 분들은 여기 다 이미 갖추어진 이렇게 가꾸어 놓은 땅에 오셔서 집만 딱 지으실 수 있게끔 굉장히 편하겠죠. 이것저것 불편하고 번거롭다 생각하시는 분들한테 딱 맞는 땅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시내하고 가까워서 무엇보다도 제일 좋은 장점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요거 말고도요, 요 주변에 이제 땅들이 좀 있어요. 같이. 요것도 다 같은 땅들인데, 만약에 원하시면 필요하신 만큼 더 큰 땅도 구입하실 수가 있고요. 아니면은 조금 뭐 적게 가실 수도 있고. 그래서 그거는 한번 오셔서 저하고 인사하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제가 브리핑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걸로 그렇게 하겠습니다.
분위기 무시 못하거든요. 땅을 볼 때 첫 느낌, 분위기가 참 좋은 땅이구나. 예, 그거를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요. 자, 이 땅 관심 있으신 분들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. 제가 금액하고 뭐 나머지 알려드릴 사항들이나 이런 것들은 더보기나 아니면 설명글에다 표시를 해드릴게요. 자, 전화 기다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